오늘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다섯 번째 시간으로요, 빌립에 대해서 함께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아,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이거, 이걸로 유명한 아, 김상중 엠씨가 있습니다. 근데 제작진이요, 이 엠씨 김상중 씨를 가리켜서요, 그의 매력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니까 제작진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굉장히 냉철한 이성을 가진 자다라고 이렇게 그를 평가를 했어요. 어, 프로그램이 여러 편이 있잖아요. 근데 한 편 한 편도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다고 그래요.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꼬집으면서 굉장히 제작진을 못 살게 굴 정도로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김상중 씨가 그것이 알고 싶다 이제 일곱 번째 칠 대 엠씨라고 그래요. 근데 만약에 제작진이 예수님께 찾아가서 저희가 이번에 이제 팔 대 엠씨를 뽑는데 열두 제자 중에서 혹시 좀 한 명을 추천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아마도 예수님께서 오늘 이 빌립을 추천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배울 이 빌립이요, 바로 굉장한 냉철한 이성을 가진 소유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아, 예수, 열두 제자를요, 크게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아, 첫 번째 그룹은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고요. 두 번째 그룹이 바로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그리고 세 번째 그룹이 작은 야고보, 유다 다대오, 시몬, 가룟 유다입니다. 아, 성경을 쭉 보게 되면 목록이 여러 군데 나와 있는데요. 이 빌립이 항상 다섯 번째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빌립이 두 번째 그룹의 리더의 역할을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빌립이란 이름의 뜻이요, 우리가 타고 다니는 말 있잖아요. 말을 사랑하는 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빌립이 그 당시에 굉장히 또 흔한 이름이었어요. 당대 유명한 왕이요, 알렉산더 대왕이었는데요. 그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가 바로 빌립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대왕의 아버지 이름을 본따서 자식의 이름을 이렇게 빌립으로 이렇게 많이 지었어요. 아, 빌립, 이 빌립의 아버지가 유대식 이름이 아니라 이 헬라식 이름인 빌립으로 자식의, 자신의 아들에게 이렇게 빌립이라고 이름을 지은 걸 볼 때 이 가문이 전통적인 유대인 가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참고로요, 성경에서 빌립이 또 등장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보게 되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한 빌립이 등장하는데 그 빌립은 이 열두 제자의 빌립이 아니고요, 이 빌립 집사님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빌립 집사님이에요. 아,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 요한이 요한복음을 쓴 것처럼 이 빌립보서를 빌립이 쓴 게 아니냐라고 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쓴 그런 편지입니다. 아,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사 절 보게 되면 이 빌립이 베드로와 함께 이제 벳새다에 살았다라고 기록을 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빌립을 딱 부르세요.
우리 일 장 사십삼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사람마다 이렇게 소명하는 방법이 좀 다 달랐습니다. 베드로에게는요, 네가 장차 게바가 될 거야, 반석이 될 거야 하면서 격려해 주시면서 그를 부르시는 거예요. 안드레에게는 야, 네 소원이 뭐냐라고 물으시면서 그를 이제 부르십니다. 아, 반면에요, 이 빌립은 어떤 사람이냐, 돌다리도 이렇게 두드려 보고 건너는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고 또 계산적이고 생각이 많은 브레인스토밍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러 수식어, 네가 어, 네 소원이 뭐냐, 또 내가 나를 장차 뭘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수식어 대신에 확신에 찬 부르심이 그에게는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단도직입적으로 그에게 딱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마도 이 생각이 굉장히 많았던 빌립은 이 권위 있고 이 확신 있는 소명이 그에게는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애매하게 말하면 아, 내가 이게 따라야 되나 말아야 되나 며칠 또 생각하는 거죠. 그죠? 확신 있고 권위 있는 나를 따르라라는 그 한마디에 그가 즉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정을 해요. 성경을 보게 되면 빌립의 삶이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요. 두 가지 아주 중요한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그 기록을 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교훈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우리는 와 보라고 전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빌립이요, 즉시 자신의 친구인 나다나엘에게 찾아갑니다. 우리 사십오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아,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찾아가서 묻는 거예요. 아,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율법에 기록했고 또 여러 선지자들이 그 기록한 그 메시아를 내가 드디어 만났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왜 율법과 이 선지서가 왜 중요하냐, 거기에 기록된 이 메시아가 왜 중요하냐면 이게 구약 전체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율법과 모세 오경과 전체 나머지 선지서들은 결국 이 구약 전체를 가리키는 거예요. 구약 전체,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그 구약 전체를 통해서 끝없이 약속하고 있는 그 메시아가 드디어 이 땅에 오셨고 내가 그 메시아를 만났고 그 예언이 드디어 성취가 되었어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후에, 한참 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변화산에 올라가실 때 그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게 돼요. 근데 이 모세와 엘리야가 왜 만나게 되냐? 이 모세는 이 모세 오경 율법의 대표자였거든요. 그리고 엘리야는 선지자들의 대표자였어요. 그래서 모세와 율법을 만난다는 것은 여전히 모세의 율법과 선지서들이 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한다는 그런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빌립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구약에 약속된 그 메시아를 내가 드디어 만났어. 그분이 바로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얘기를 들은 나다나엘의 반응이 이 빌립이 좀 기대했던 것과 다르게 굉장히 부정적인 반응이었어요. 우리 일 장 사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나다나엘이 말하는 거예요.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어. 약간 좀 비꼬는 듯이 얘기하는 거죠. 당시에 나사렛은 이제 북쪽 위치에 있는 곳인데 이게 굉장히 작은 마을이고 사람들에게 나사렛 어디야? 라고 물으면 아, 그런 동네가 있어? 라고 잘 모를 정도로 나사렛은 굉장히 유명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아, 그런 깡시골에서 메시아가 태어났다고 하니까 지금 나다나엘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나다나엘의 뜻은, 뜻은 이랬던 것 같습니다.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예루살렘의 예수라고 하면 내가 인정하겠어. 어, 그래, 거기 유명하니까 거기서 예수님 태어날 만하지. 메시아가 태어날 만하지. 그런데 나사렛에서 메시아가 나왔다고? 야, 그걸 믿는 너도 참 순진하다. 야, 그분 정말 메시아처럼 그렇게 보였어? 라고 하는 얘기였어요. 그러나 빌립은 나다나엘의 이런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반응에도 낙심하지 않고 또 논쟁하지도 않고 심플하게 얘기합니다. 우리 사십육 절 하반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와서 보라 하는 거예요. 만약 나다나엘의 부정적인 답변에 빌립이 포기했다면요, 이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이 나다나엘이 바돌로매거든요. 나중에 예수님이 열두 제자도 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어 라면서 그냥 비아냥거리는 그에게, 냉소적으로 반응하는 그에게 빌립은 포기하지 않고 와 보라고 초대하는 것입니다. 나다나엘, 너도 와 보면 생각이 달라질 거야. 나도 가서 보니까 완전 경험해 보니까 내 생각이 완전 달라졌어. 너도 와서 보면 진리를 발견할 거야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전도할 때 내가 좀 이렇게 성경 지식이 많아야지만 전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저는 아직 전도 못해요 라고 겸손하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성경 지식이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전도는 기본적으로요, 성경 지식으로 하는 논쟁이나 싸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성경 지식으로 이렇게 딱딱딱 얘기하면서 상대방 꼼짝 못하게, 어, 아무 말 못하게 그냥 굴복시켜서 이기는 것이 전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전도는 토론이나 논쟁이 아니라 초청입니다. 초청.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에게, 친구에게, 지인에게, 하물며 심지어 야, 무슨 거기서 선한 게 나올 수 있어 라고 하는 안티크리스찬들에게, 냉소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한번 와보세요. 와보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한국 코미디 황제 불렸던 이주, 이주일 씨라고 있어요. 이주일 씨. 아, 천구백육십 년대 코미디를 시작했고요. 이십 년 뒤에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제 그 당시에 티비씨가 있었는데요. 토요일, 토요일이다 전원 출발인데 본격적으로 거기 방송에 데뷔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엠비씨에서 웃으면 복이어요. 저는 이거는 기억나더라고요. 웃으면 복이어요. 아, 거기서 늦은 낮에 큰 인기를 얻으면서 코미디 황제라고 이렇게 불렸습니다.
그가 남긴 유행어가 여러 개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콩나물 팍팍 묻혔냐. <laughs> 제가 잘 못하겠어요. 콩나물 팍팍 묻혔냐. 그거랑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뭐 그런 유행어가 있었어요. 심지어 이 사람이 진짜 못생겨서 방송 출연 정지를 당하는 일도 있었다라고 그래요. 근데 방송 출연 정지를 당할 때도 이 사람이 찍은 씨에프는 계속해서 나왔는데요. 그 씨에프가 또 굉장히 유행어를 났어요. 그 유행어가 뭐냐? 일단 한번 와보시라니까요. 그게 유행어였어요. 일단 한번 와보시라니까요. 그게 이제 어떤 이제 클럽에서 이제 초대하는 그런 광고였는데, 일단 한번 와보시라니까요. 라고 초대하는 것이었어요. 아, 제가 이십 대 때는요, 이게 머리에 숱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마치 이제 한 바가지 정도로 머리 위에 머리가 한 바가지 더 있을 정도로 굉장히 숱이 많았는데, 아, 이게 이제 점점 사십 대 중반으로 돼가니까 머리 이제 점점 이렇게 빠지기 시작하고 이제 위에가 이제 날아가는 거예요. <laughs> 이제 위에가 날아가고 앞에 삼자로 날아가고 이제 그런 겁니다. 아, 그러던 중에 이제 한 집사님께서 이게 미녹시딜 있잖아요. 그거를 발랐는데, 아, 머리가 났다는 그런 너무나 기쁜 소식을 저에게 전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제 의심하는 마음으로 이제 한번 이제 사용해 봤습니다. 육 개월을 사용을 했는데, 어, 정수리 부분이 이제 까맣게 채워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이 삼자도 점점 이제 머리카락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러던 찰나에 이틀 전에 이제 애틀란타에 살고 있는 제 친구 목사에게 전화가 온 거예요. 뭐라고 묻냐면, 야, 너 그 미녹시딜 써봤어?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했죠. 사람마다 좀 효과도 다르고 부작용이 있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굉장히 좀 빈 곳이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막 흑채도 사용하고 예전에 그랬었는데, 어, 이게 약을 사용한 대로 이게 머리가 메꿔지기 시작을 하고 머리카락이 힘도 생기고 머리가 막 자라기 시작을 해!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제 제 말에 은혜를 받은 거예요. <laughs> 은혜를 받아가지고 이 친구 생각은 이미 자기 머리가 막 나고 있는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멀리 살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제가 좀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를 했지만, 만약에 그 친구가 가까이 살았다면 저는 딱 두 마디만 했을 것 같아요. 뭐라고 했을까요? 와보라. <laughs> 머리를 보여주면서 와보라, 와보라, 와서 봐라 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더 이상 무슨 설명이 필요합니까? 와보라, 그 한마디면 되는 거죠. 아, 캘리포니아에서는요, 이 애리조나를 평가할 때 영적 분위기가 꽤 삭막한 곳으로 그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아, 캘리포니아와 애리조나에서 둘 다 사역하신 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경우에 의하면 캘리포니아의 한 열 배의 노력을 해야지만 애리조나에서 사역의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것 같다라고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는 또 얘기를 해요. 야, 애리조나에서 무슨 선한 게 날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우리 중, 우리 중에 지인들은 또 이렇게 얘기할지 모릅니다. 야, 기존에 애리조나에 있는 교회들도 다 힘들다고 그렇게 아우성인데 이제 막 시작하는 개척교회인 주의 교회에서 무슨 선한 게 나올 수 있느냐라고 혹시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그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와, 보세요. 와, 보세요. 성경에서 반말로 써 있다고 와서 보라라고 <laughs> 하시면 안 되고요. 아, 우리가 공손하지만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보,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화를 가진 우리는 자신 있게 권할 수 있습니다. 와, 보세요.
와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것입니다. 와보시면 찬양과 말씀이 은혜로운 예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와보시면 당신을 위해 기도하는 따뜻한 공동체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참 좋습니다. 와보세요. 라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빌립이 우리에게 전도의 말 딱 두 마디만 알려주는 거예요. 와서 보라. 냉소적으로 반응하는 그에게 포기하지 않고 초청한 빌립처럼 우리 주변의 지인들에게 예수님께로 또 은혜로운 예배가 있고 따뜻한 공동체가 있는 이 주의 교회로 초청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사는 제자가 되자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을 보게 되면요, 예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제 많은 사람이 몰려들었어요. 남자만 오천 명이 모였다라고 하니까 여성들과 어린아이들까지 합쳐 한 만 명이 넘는 굉장히 큰 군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열심히 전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영적 양식인 말씀을 전하는 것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무리들이 먹을 이 육적인 양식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우리 오 절 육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빌립을 이제 시험하기 위해서 빌립에게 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 우리가 어떻게 다 먹여야, 먹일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여기서 시험하신다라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야, 빌립이 어떻게 반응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궁금하기 때문에 그래서 테스트하셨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전지하신 분이시죠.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셨다라는 것은요, 현실적이고 또 계산이 빠른 빌립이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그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스스로 알게 하셔서 그의 믿음 없음을 스스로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이 테스트를 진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역시 빌립은 예상대로 현실적으로 계산이 굉장히 빠른 사람이었어요. 즉시 그가 예수님의 말씀에 머리를 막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을 합니다. 야, 날이 저물어가고 있네. 야, 사람 보니까 이거 대략 한 만 명 정도 되는 것 같네. 이 무리를 에게 떡을 먹이려면 한 얼마 정도가 필요할까? 와, 한 이백 데나리온? 이게 팔 개월치 정도 되는 월급이거든요. 한 이백 데나리온 정도 되는 그런 큰 돈이 필요하겠는데? 근데 우리 지금 예수님과 열두 제자, 우리에게 지금 그만한 재정이 없는데, 야, 이것을 어떻게 충당해야 될까? 아, 각 사람들에게 좀 조금씩 돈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돈을 좀 모으면 좋겠다. 아, 근데 그래도 이거 충분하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라고 거기까지 계산이 끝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그 필요한 돈과 또 돈을 어디서 가져올지까지 다 계산해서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 근데 예수님이 원하시는 정답은 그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어린아이의 도시락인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이 오병이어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기적, 이 예수님의 능력이 사실 이 빌립의 머리에 이 옵션에는 없는 것이었어요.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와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예수님께서 축사하셨다는 것은 감사 기도를 드리셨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나눠주시는데 그 만 명이 배불리 먹고도 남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빌립은요, 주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 현장에도 그때도 함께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는 그 현장에도 빌립은 여전히 함께하면서 그 기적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앞에 만 명이 있는 거예요. 만 명이 그 큰 군중들이 침을 꼴딱꼴딱 삼키면서 자신들을 바라보자 이 커다란 이 현실의 벽 앞에 그 갖고 있던 믿음이 작동하지를 않는 거예요. 꽉 얼어붙은 것입니다. 후에 이제 후에 열두 제자들이 이제 배에 타는데 풍랑이 일어난 거예요. 막 죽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무신 예수님 막 깨우는 거예요. 예수님, 저희가 죽게 됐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죠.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얘들아, 지금이 바로 믿음을 사용할 때야. 근데 그 너희 믿음이 지금 어디 갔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주신 영적 교훈이 이것입니다. 빌립아, 지금 이때가 믿음을 사용할 때야. 근데 너 왜 나 빼고 계산하는 거야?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믿음이라는 게요, 비이성적이라든지 비합리적이라든지 비현실적이라는 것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또 계산해야 돼요. 그러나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를 갖고 우리가 합리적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플러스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내어드리면서 기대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사는 제자가 되자라는 것입니다. 흔히요, 우울감이라는 것은요, 어, 과거의 상실감 때문에 생기는 게 우울감이래요. 그리고 불안감은 미래에 있을 상실감으로 생긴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빼고 계산하면요, 이 우울감과 불안감에 빠지기 쉬워요. 과거에 나를 그냥 확 할퀴고 간 것 때문에 우리가 우울감에 빠지고요. 앞으로 나에게 있어 어떤 큰 어려움, 그 염려 때문에 우리가 또 불안감에 빠집니다. 몇 년 전에 전 세계적으로 많이 불리는 찬양 가운데요, Waymaker라는 찬양이 있어요. 이 찬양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이제 번역된 찬양인데요. 주 여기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 우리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 우리 맘 치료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 우리 삶 변화시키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고쳐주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않네. Way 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is, that is who you are 라는 그런 찬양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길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고, 어둠 가운데 빛이 되시고, 우리 마음을 만지시고 치유하시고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를, 우리 교회가 그냥 세상의 모임처럼, 그냥 세상의 어떤 단체처럼요, 그냥 상식만 통하는 교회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은 목사님, 요즘 상식도 안 통하는 교회가 너무 많아가지고 상식만 통해도 좋겠습니다라고 혹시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제 말의 의도가 그게 아닌 거 아시죠? 매번 교회에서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더하기 이는 사라 그런 뻔한 답만 나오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으로 소망할 때 일 플러스 하나님이 오가 되고 십이 되고 때로는 백이 되고 천이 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 그런 교회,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인도의 선교사인 윌리엄 캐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고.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서 현실로부터 작은 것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우리가 기대하고 그런 교회, 그런 가정이 되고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하는 그런 교회, 그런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만약 다윗이 하나님 빼고 현실적으로 생각했다면 적진 달려가지도 못하고요, 성벽 뛰어넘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다윗은 그의 삶에서 늘 하나님을 넣어서 계산했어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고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놓고 생각하면요, 그때부터 우리 안에 있던 우울감, 절망이 벅차는 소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설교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어, 전승에 의하면요, 이 빌립은 오늘의 터키에 있는 라오디기아, 또 골로새, 히에라폴리스 중심으로 선교 사역을 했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 빌립의 전도를 받은 사람들이 이제 프랑스까지 가서 전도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빌립은 터키에서 어, 선교할 때 체포되었어요. 어떻게 순교당하냐? 아, 그는 이제 돌에 맞아서 순교를 당합니다. 근데 순교 당하기 직전에 그가 제자들에게 이런 부탁을 했다고 그래요. 내가 어떻게 예수님과 똑같은 대접을 받을 수 있겠어? 그래서 내가 죽으면 내 시체를 예수님처럼 이 세마포 수의로 싸지 말고 그냥 이 갈대 멍석에 둘둘 말아서 그냥 묻어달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는 끝까지 예수님 바라보면서 순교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자였어요. 근데 제가 빌립의 삶을 쭉 훑어보니까요, 갑자기 이 휘틀 목사님이 떠올랐습니다. 이 휘틀 목사님이 누구시냐면, 이제 그가 목사님이 되기 전에 은행원이었거든요. 그다음 천팔백육십일 년에 군에 입대해서 남북전쟁에 참전합니다. 사선을 넘나들다가 그만 이 오른팔을 이제 잃어버리게 돼요. 없어지게 돼요. 이 한쪽 발이 없는 삶이 얼마나 그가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그 후에 이 목사님께서 이제 무디 목사님을 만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난 후에 천팔백칠십삼 년에 전도자가 됩니다. 그래서 그가 작사한 찬양이 뭐냐? 바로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라는 그 찬양이에요. 그리고 그 딸이 이제 여기에 곡을 붙여요. 그래서 부녀가 만든 찬양인데, 혹시 이 가운데 마음속에 좀 시험이 있거나 무거운 근심이 있거나 또 눈물이 있거나 쓰라린 마음으로 막 탄식하거나 약한 몸으로 지쳐 있다면 같은 경험을 하셨던 이 휘튼 목사님의 간증의 이 찬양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마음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그때도 주께서 함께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신다고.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네. 언제나 주는 나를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내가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라는 그런 찬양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어, 그 주님만 바라볼 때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기대하게 돼요. 그리고 우리는 그 이웃들에게 그 좋으신 예수님을 전도할 수 있습니다. 한번 와보라고. 와보라고. 이 공동체를 한번 와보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고요. 이웃을 초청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한 곡 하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